다이어트 진짜 진짜 시작할 건데 그 전에 올리는 마지막 브이로그입니다.
대충 느낌으로?
대충.
오!
어머.
와, 와, 손놀림 장난 아니야.
근데
와, 진짜 요리 아니야, 이 정도면?
제가 요즘에 식단을 안 하고 먹기만 했잖아요. 생리라는 핑계도 있었지만. 근데도 체중이 유지되는 건 아마 헬스를 꾸준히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요즘엔 이 등 운동 기구에 빠졌어요. 진짜 웬만하면 천국의 계단 안 타는데 토요일에는 약속이 있어서 천국의 계단도 탔습니다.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 약속 가야 돼서 시간은 없지만 헬스를 끝냈으니까 닭가슴살 먹어야 되잖아요.
제가 자막을 안 넣고 더빙을 하는 이유가 자막을 넣는 게 귀찮아서가 아닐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정답입니다. 연남동 CGV에는 픽업박스라는 게 있어요. 다들 알고 있었나요?
아, 근데 너 오빠 빼고 친구랑 영화 보는 거 엄청 오랜만이야. 응.
모든 생명.
헤이딜러가 이번엔 새싹을 좀 키워보려고 합니다. 새싹.
자리가 너무 불편했어요. 트리와 함께 사진을 찍고 싶었지만 저희는 포기하고 브런치를 먹으러 갑니다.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웃기긴 하다. <laughs> 갑자기 브런치 먹으려다가.
브런치 카페에 가는 길에 있던 역전할맥에서 저희는 납치를 당했어요.
집게는 안 쓰는 거야?
친구는 가위를 잘 못 쓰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맥주는 얼마나 잘 마시는지 제가 한 잔을 다 못 먹을 동안 친구는 세 잔을 혼자 먹었어요.
오늘의 야식은 엄마랑 만드는 타꼬야끼. <laughs> 근데 생긴 건 되게 조그맣다. 오. 엄마랑 저 둘 다 술을 마셔서 취중 요리? 그 요리라고 해도 되나?
첫 번째 위기. 저희 집엔 계란이 없습니다.
계란과 우유를 사기 위해서 주문을 했지만 과자랑 월드콘이 있다. 자, 이제 타코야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근데 너는 계란이 필요한 줄 왜 몰랐지? 우리가 타코야키를 만들어 본 적이 없잖아.
그치, 그치. 이 도댕이 딸이 엄마가 오래간만에 왔다고 타코야키를 만들어준다고 지금.
이 정도면. 타코야키를 만들어준다고 했는데.
그치, 그치.
<laughs> 닦아 씻어야 되나?
그치, 한번 씻어야지.
사실 저는 이런 거 잘 안 씻거든요. 근데 엄마가 꼭 씻더라고요.
키친타올 한번 닦아주고요.
아, 알죠? 원래 자취생들 이런 거 안 한답니다. 엄마 저 타코야끼 먹어본 적 오래됐잖아. 이참에 타코야키를 먹는 거지.
매년.
네네네.
여러분 집에 혹시 거품기 있으신가요? 저희 집에는 없습니다.
자, 이제 반죽이 완료가 됐고요. 나도 해볼래.
안 돼.
왜? <laughs> 빨리 먹어야 돼? 아, 근데 이게 너무 귀엽긴 하다, 기계가.
이쁘다.
응. 그리고 가벼우니까. 응, 자취생들이 쓰기 괜찮다.
좋아하겠네. 넌 되게 좋아할 것 같아.
그리고 타코야끼 배달시켜 먹으면 배달비도.
좋아.
오, 너무 재밌는데?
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자, 문어를 올려줍니다.
어머! 어머, 이렇게 들어가는 거 맞나요?
응, 네네네.
대충 느낌으로? 대충, 어머! 여기 조금 아닌 건. 야채 믹스도 뿌려줍니다. 조금씩 얼추.
오, 잘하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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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나 소질
와. 오, 잘하네.
응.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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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놀림 장난 아니야.
괜찮,
와, 와.
제가 새로운 재능을 찾았어요. 엄마도 인정한 도댕이의 타꼬야끼 만들기. 다 됐는지 안 됐는지 어떻게 알지?
다 됐을 것 같아요.
그래요? 이 정도면 성공적 아닌가?
성공.
나 진짜 너무 잘 만드는데?
음.
잘 만들었다. <gasps> 타레 분태 뿌린 모습입니다.
하고 있어?
어, 소스.
아니야, 맛있지.
와, 진짜 잘 만들었다. 괜찮은데?
됐어, 됐어, 됐어.
응.
됐어, 됐어. 됐다.
와, 진짜 요리 아니야, 이 정도면?
오, 너무 맛있겠다.
너무 잘했는데? 와, 이거 팔아도 되겠다. 열심히 기름칠하고 있는 엄마. 어때? 생각한 그 맛이야?
이 정도면 도댕이가 타코야끼집을 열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타코야끼집 이름을 생각해 봤는데요. 도댕이의 타꼬야끼, 줄여서 도꼬야끼.
세 번째.
세상에 8kg를 언제 빼냐.
아침에 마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엄마랑 같이 핫도그 먹었습니다. 근데 집에 케첩도 없어요. 저는 집에 없는 게 왜 이렇게 많은 거예요?
케첩이 없는 관계로 알룰로스를 뿌릴 거예요.
내가 괜찮아?
음! 음! 맛있다. 안 맛있는데? 맛있지? 근데 알룰로스 뿌려 먹는 것도 괜찮은데? 두 번째 식사.
엄마의 1박 2일의 도댕이 집 투어 일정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는 일요일입니다. 아빠가 데리러 와서 셋이 같이 닭갈비 먹고 볶음밥까지 맛있게 먹었. 셋이 엄청 배부르다고 해놓고 카페에 가서 디저트를 먹습니다. 맞아요. 물론 제가 먹자고 한 거예요. 제가 12월 11일 월요일부터는 진짜 진짜 최종 진짜 리얼 진짜로 진짜 정말 진짜 마지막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거든요. 물론 지금까지 수많은 다이어트의 시도가 있었지만 시작만 있고 끝은 없는 그런 다이어트였잖아요. 그래도 조금씩 변하는 몸을 보면 꾸준함이 답인 것 같더라고요. 용우 댕댕이가 보내준 설빙으로 맛있는 저녁을 먹었습니다.